안녕하세요. 아름다운 목요일의 찬입니다. 오늘 소디오는 FP님의 건강도 챙기고 고객님과 얘기해볼 만한 건강 상식을 준비해보았습니다. 바로 제로콜라 관련된 얘기인데요. 제로콜라, 요새 다이어트 열풍으로 단 걸 먹고 싶긴 한데 살이 찌긴 싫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하시죠? 저도 실제로 버거킹이나 햄버거 가게에 가면 세트가 가격이 더 저렴해서 세트는 막상 시키는데 나름 또 건강 생각한다고 감자튀김은 샐러드로 변경하고 콜라는 제로콜라로 바꾸긴 합니다. 근데 제로콜라 많이 먹어도 정말 괜찮은 걸까요? 논란이 굉장히 많은 주제라 오늘 꼼꼼히 내용을 조사해서 가장 최근 발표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로콜라를 먹으면 실제로 일반 콜라를 먹는 것보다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것은 명확한 사실입니다. 콜라는 설탕 그 자체이지만 제로콜라에 들어간 아스파탐 같은 인공감미료는 당이 거의 0칼로리라 혈당을 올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유명한 얘기지만 저혈당 쇼크로 쓰러진 환자한테 지나가던 경찰이 콜라를 먹여 빠르게 혈당을 올려 응급조치 수단으로 용이하게 쓴 경우가 있는데요. 이 환자에게 제로콜라를 먹이면 아무런 증세 완화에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만큼 제로콜라는 설탕이 없는 것이 명확하여 콜라보다는 살이 안 찌는 것은 맞습니다. 그렇기에 지금의 제로 열풍이 이해가 되는 거죠. 하지만 과유불급, 이런 제로콜라도 많이 드시면 몸에 좋지 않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실제로 당뇨병 학회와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는 처음에는 제로콜라를 먹어도 된다고 하였으나 1년 만에 입장을 변경하여 많이 먹으면 몸에 좋지 않다고 발표하였는데요. 제로콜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진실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제로콜라가 위험한 이유, 그 첫 번째는 바로 캐러멜 색소인데요. 이 캐러멜 색소는 단백질과 지방, 당을 포함된 성분을 고온에서 끓여 만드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물질들을 같이 끓이면 최종 당화산물이라는 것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최종 당화산물은 몸에 쏙 박혀 온갖 세포를 다 늙고 산화시키게 만드는 독소로 작용하게 되는데요. 저번 시간에 배운 항산화 물질인 당근의 정확히 반대 개념으로 이 최종 당화산물은 우리 몸을 늙고 산화시키므로 제로 음료를 꼭 선택해야 한다면 제로콜라보다는 캐러멜 색소가 적은 제로 사이다가 조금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제로콜라가 위험한 이유 그 두 번째는 가장 최근 이슈가 된 바로 당 중독입니다. 제로콜라에는 당이 없는데 무슨 당 중독이냐 하실 수 있는데, 제로콜라는 대체 감미료로 미각을 속이긴 했지만 우리 뇌를 실제로 속인 건 아니라는 하버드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반적으로 설탕물 같이 단 것을 먹으면 우리 뇌에서는 혈당을 올려서 도파민을 분비하는데요. 우리 뇌는 제로콜라에 있는 대체 감미료를 먹으면 어느 정도 우리 몸에 칼로리와 혈당 반응이 있어야 하는데, 대체 감미료는 칼로리가 없어 우리 몸이 계속 배고프다라는 신호를 보내서 탄수화물에 더욱 갈망을 느끼게 한다고 합니다. 마치 마약도 담배를 피는 흡연자들이 더 많이 하게 되듯이 강한 단맛이 계속 더 강한 당을 유혹하는 거죠. 이러한 이유 말고도 영양 성분이 없는 인공감미료는 0칼로리로 체내에 흡수가 되지 않아 체내에 있는 건강한 유익한 장내 미생물들도 독살시켜버려서 장기적으로 제로콜라는 몸에 좋지 않다는 여러 논문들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소디오의 결론, 제로콜라는 콜라보다는 몸에는 건강하나 굳이 선택한다면 제로콜라보다는 제로사이다가 더 낫고 이왕이면 물을 드시는 게 가장 건강하다라고 정리 내릴 수 있겠습니다. 이상 소디오는 여기까지이며 오늘 노래는 뉴진스의 제로 들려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정말 짜릿했어. 어디선가 내게 윙크한 까만 눈동자. But your beautiful eyes got me lost now. Yeah. 깜짝 놀라게 하기는 해도 자신만만한 너의 그 태도. Like it from the get-go. 쿨함은 그대로 부담감은 제로. 'Cause you know you're sparkling like a shooting star. I can see it's going far. 얼마나 상관 말까. It will pop up all around the world. 마법 같은 걸. I'm ready, let's go. You already know. I don't ever want to be, I don't ever want to be, I don't ever want to be okay. I don't ever want us to be, I don't ever want us to be apart. 코카콜라 맛있다. 코카콜라 맛있다. See you looking catchy, here's a cola. See you looking catchy, here's a cola. 코카콜라 맛있다. 코카콜라 맛있다. See you looking catchy, here's a cola.